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좋은 명언은 또 다른 목표를 세우거나 새로운 꿈을 꾸기에 너무 늦은, 늦은 나이란 있을 수 없다. 레스 브라운. 네, 감사 스마일을 어, 직접 만나 보신 분들은 어, 제가 방송보다 더 젊어 보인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감사 스마일도 목표가 좀 늦은 나이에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뭐 제 나이가 사십 대 후반이고 이제 오십을 바라보는 나이이긴 하지만 어 제가 새로운 꿈을 꾸기에는 어 결코 나이가 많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지 않고 있고요. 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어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많은 분들이 제 방송을 애청을 하시는데 정말 나이 때문에 무언가를 갖다 도전하는 거에 있어서 주저하지 않았으면 하는 게 감사스마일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다들 나이는 숫자일 뿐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좀 반가운 소식입니다. 어, 일산 소사선, 대곡 소사선 관련해가지고 어, 신문기사라든지 또 국민비타민 서영석님의 블로그를 토대로 이야기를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어, 대곡 소사선 어, 철도 차량이 입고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어, 저도 어, 이 차량이 어, 지연된다라고 들었는데 어, 제가 어제 이 소식을 전해 듣고 어, 아, 정말 이제 멀지 않았구나, 어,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어, 일산 소사선, 대곡 소사선에 대해서 어, 서남부에 있는 뭐 부천이라든지 뭐 시흥이라든지 또 안산, 또 화성, 또 인천까지 많은 어, 또 국회의원 및 시도의원님들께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걸로 또 확인을 했었고, 더 나아가서 어, 부천에 어, 정말 부천에 계시는 어, 시의원 또 국회의원 분들이 더 많은 지금 관심을 갖고 노력을 하는 걸 보면서 왜 그럴까 봤더니 어, 지금 부천을 끼고 있는 게 소사역, 그 다음에 부천 종합운동장역, 그리고 원종역, 원종역까지 이 세 개의 어, 그 말 그대로 이제 소사선이, 대곡에서 가는 소사선이, 어, 이게 연장되는, 어, 정거장이 세 곳이나 지금 부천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저는 고양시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또 인천이라든지 뭐 안산, 그리고 더 나가서 뭐 강서구 쪽에 계시는 분들이 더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상, 어, 부천에 계신 분들이 정말 관심을 또 많이 갖고 있고, 또 이쪽 주민들 포함해가지고 정치인들께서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는 이야기를 오늘 좀 드립니다.
관련해서 부천시에서 국가철도공단, 한국철도공사 등과 서-, 신조 차량을 사전 점검했다고 합니다. 어, 철도 차량 제작 지연으로 개통이 늦어지면서 주민들의 불편이 컸는데 다가올 사월, 뭐 사월이라고 하면 이제, 이제 한 달 보름, 이제 두 달도 남지 않았는데 영업 시운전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차량이나 신호등에 문제는 없는지 확인할 예정이고요. 유월에는 정말 차질 없이 전 구간이 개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합니다. 관련해가지고 지금, 어, 어, 전동차의 그런 운전실의 모습이고요. 이게 지금 그거 같아요. 어, 지금 대곡 소사선 그 전동차 같은데, 어, 전동차 내부의 모습이고 상당히, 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감사 스마일도 야, 정말 이제 대곡 소사선, 어, 개통이 정말 머지 않았구나 라는 그런 반가운 이야기를 오늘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이야기 드릴 게 있어서 한 가지만 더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타임스의 김남석 기자님의, 어, 개통 이십오 개월 늦어진 대곡소사선 공사비가 천억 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 신문기사만 본, 본다고 하면 공사비가 천억이 늘었기 때문에, 어, 정말 향후에 철도 운영 비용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 제가 결론을 먼저 드리면 공사비가 늘었다고 해가지고, 어, 쉽게 말해서 요금이 이렇게 증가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는 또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야기를 마저 드리겠습니다. 어, 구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현재 대곡소사선 건설 공사를 수행 중인 현대건설과 대우건설이 최근 공사기간 연장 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 금액을 각각 육백이십억, 육백이십억 원, 사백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이번 증액으로 두 회사의 총 계약 금액만 뭐 일조 이백삼십일억으로 한 십 퍼센트 이상 좀 늘었는데, 이제 그 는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준공 예정이었지만 일부 구간의 설계 변경이라든지 장마 등으로 인해서 십구 개월이 연장됐고, 또 지난달 열차 제작 문제로 한 차례 더 연장되면서 약 이 년여간 개통이 지연됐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번 계약 변경이 공사기간 종료일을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로 바꾸면서 공기 연장에 따른 공사비 변경도 실시한 것으로 지금, 어, 예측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과도한 공사비가 향후 철도 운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데, 어, 그걸 좀 들여다보면 민자가, 공사비 같은 경우는 민자가 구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지자체가 십 퍼센트 부담하는 구조로 되어 있고, 대신 용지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정부가 구십 퍼센트 부담, 부담을 하고 지자체가 십 퍼센트를 부담을 합니다. 이후 열차가 개통을 하게 되면 운영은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이 맡으면서 민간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유지보수를 담당하는데, 일단 민간 사업자가 유지보수라든지 사용비 등으로 공사비를 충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공사비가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면서 향후의 운영 과정에서의 비용 문제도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 업계 관계자들의 설명인데, 또 준공 이후에도 사업비가 추가로 늘어날 수 있어서 최종 사업비는 더 커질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통상 공기가 지연되면서 기투입된 비용에 대한 금융비용이 추가되면서 남은 공정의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공사비가 늘어나는데, 어, 지금 공사 과정에서 설계 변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준공 이후에도 비용 추가가 가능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시공주관사인 현대건설 측에서는 단순히 일 년 육 개월 만에 육백억 원이 늘어난 것이 아니라 기존 설계 변경에 따른 공사비 증액을 뒤늦게 인정받으면서 비용이 변경된 거기 때문에 준공 후에 요금은 공사비에 관계없이 기존 사업 검토 과정에서 정해진 비용으로 결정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디지털 타임스의 그런 헤드라인 뉴스만 딱 본다라고 하면, 아, 공사비가 천억이 늘었기 때문에, 아, 또 운, 운, 운임비가, 어, 운임비가 또 늘어나지 않았을까라고 저도 걱정을 하면서 봤는데, 어, 결, 결론은 공사비 관계없이 운임은 기존의 사업 검토 과정에서 정해진 것으로 지금 결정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대곡 소사선 노선도인데, 대곡에서 이제 소사까지, 어, 능곡, 김포공항, 그 다음에 원종역, 부천종합운동장역, 소사역까지 되어 있고, 소사역은 이미 지금 개통을 하고, 소사에서 원시까지는 이미 개통을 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또 이제 대곡에서 소사까지 얼마나 걸릴지 또 그걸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 대곡에서 뭐 정거장 수로 따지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거장이거든요. 삼 분씩만 잡게 되면 십오 분인데 아마 능곡에서 김포공항까지가 시간이 조금 더 많이 소요된다고 하면 넉넉 잡고 이십 분이면 대곡에서 소사까지 갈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잠시만요. 감사스마일이 이 대곡소사선, 일산 소사선에 대해서 어, 이, 삼 년 전부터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어, 이제 이 소사 대곡선 전철 철도에 대해서 이제 지금부터 좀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요. 근데 일월 삼십일일 날 개통을 했으면 엄청 좋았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늦춰졌고, 또 이제 뭐 전동차량 때문에 지금 늦어진 거지만 이미 모든 공사는 지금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어, 지금 시운전, 영업 시운전이라든지 이제 이것만 최종적으로 차량의 문제만 없으면 정말 빠르면 유월 말, 늦으면 뭐 올, 올해 안에, 올 하반기 안에는, 어, 개통을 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이 부천시, 어, 또 부천시 국회의원 뿐만 아니라 부천시의원, 도의원, 경기도 의원들이 이런 것들을 살피고, 어, 본인의 블로그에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야, 고양시에 있는 국회의원분들이나 시도의원들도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어떨까. 왜냐하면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양시도 지금 대곡역과 능곡역이 지금 들어가고요. 또 일산에서, 어, 일산역과 백마역까지도 지금 저는 정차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게 되면 고양시만 지금 네 개의 정거장이 지금 생기는 건데, 희한하게도 지금 고양시에 계시는 어, 국회의원분들이나 이 시도의원들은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가슴이 아프고, 어, 지금 부천에, 어, 지금 세계 정거장이 쓰는 것, 쓰는 것 때문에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부천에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일 호선과 칠 호선 두 개밖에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 대곡 소사선의 그 파워, 파워, 그 다음에 파급 효과가 정말 정말 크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이 대곡소사선, 일산 소사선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많은 분들이, 어, 저희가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민원을 어떻게 넣느냐. 관심만이, 어, 이 대곡소사선 개통 일정을 좀 앞당길 수 있다. 뭐 국토부 장관이라든지 뭐 코레일 측에 계속적으로, 어, 민원을, 어, 민원을 갖다 여-, 넣-, 넣고 또 관심을 가져야지만, 어, 계획대로 올 유월 말에는 개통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감사 스마일이 두 가지, 어, 어, 대곡 소사선 차량이 입고되었다는 소식과, 그리고, 어, 대곡소사선, 어, 공사비가 천억 정도가 늘어났다라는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드렸는데, 감사 스마일은, 어, 분명히 말씀드리면 고양시를 천지개벽하고, 어, 시흥이라든지 부천이라든지 안산이라든지 인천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화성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충남 홍성까지, 어, 이 대곡 소사선 서해선이, 어, 개통됨에 따라서 어, 수도권, 어, 그런 여러 가지의 서남부의 그런 부동산이라든지, 어, 서남부에 계시는 분들의 교통의 그런 불평등이 해소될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하고 행복한, 어, 수요, 목요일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